자, 우유 자리에 라즈 넣고 임마 삼 초 라즈 만들 수 있거든요. 라즈베리가 십사 초짜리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쿨 타임을 십육 점 칠 초, 아! 아, 못 맞췄구나. 아, 십육 점 칠이 나와야 돼요. 십육 점 칠. 잠깐만요. 자, 그래서 십칠 점 육 맞추면서 십육 점 칠 퍼센트 이상이 되면 삼 초 라즈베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라즈베리는 과연, 예, 홀리베리를 떼고 났을 때 어떤지. <laughs> 아까 홀리베리랑 라즈 같이 쓰면서 제가 실망을 많이 했는데 홀리를 이제 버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버리는까지 아니고요. 버리는까지 아닙니다. 버리는까지 아니고. 자, 지금 방금 공격력 감소가 들어갔었어요, 바이오한테. 그런데 일단 한번 좀 더 지켜보죠. 더 지켜보죠. 자, 서로 샤베상은 딜하고 있고, 자, 들어갑니다. 빠바바바바 공격력 감소 들어갔고, 기절도 들어갔고, 좀 효과를 좀 못 보고 있는 게 이건 쿨 타임 연구가 좀 필요한 부분이죠. 저 파르페 때문에 공격력 감소가 너무 빨리빨리 풀리네요. 너무 빨리빨리. 자, 이번에는 바이오를 자르는 용도로. 그렇지. 그렇지. 아무래도 일 인 딜러기 때문에 빠바바바박 빠 홀리베리보다는 나아 보인다. 어. 그러면은 우리 이번에 쿨 타임 조금 바꿔봅시다. 쿨이 너무 빠르니까 오히려 저격을 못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자, 쿨 타임 좀 낮춰졌고요. 삼 쿨에 이 피감 혹은 삼 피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어차피 쿨 타임이 좀 낮춰줄 거면 자, 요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피감에 이 쿨감으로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공속deck일 것 같은데 공속deck 중에서도 일단 뭐 딜 잘하는 애 한 명을 딜을 깎아줄 텐데, 자, 누구 깎았습니까 방금? 공격력 감소가 누구한테 뜨긴 떴어요. 뜨긴 떴어요. 자, 공격력 감소는 참 좋죠. 어쨌든. 자, 바이오를 때리네요. 바이오 공격력 감소됐고, 바이오 공격력 감소됐고, 기절 한번, 공격력 감소 한번, 이 교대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교대로. 빠바바박 빡. 아, 이게 일 분 타이밍에 찌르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쿨을 조금 더 낮춰가지고. 자, 어쨌든 요렇게 또 승리를 챙기고 있긴 합니다만은 쿨을 조금 더 낮춰볼게요. 일 분 될 때, 일 분 될 때 바이오를 찔렀을 때 바이오가 터져버리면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야, 우리 홀리베리 쓸 때보다 훨씬 나은데 이거? 기가 막힌데? 주인공은 라즈베리였나? 쿨 다 빼버릴게요. 쿨 낮춰버리고 오 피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라즈가 ancient인가? 잘못 나온 거 아니야? 라즈가 ancient 아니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거는 쿨이 찌르려고 하다가 기절부터 당해버렸어요. 어... 자, 이번엔 찔렀습니다. 찔렀는데, 자, 샤베상어. 샤베상어가 진짜 엄청난 놈이야. 일 분에 맞추기가 쉽지가 않겠네요. 아, 좀 좋았던 건 뭐냐면 일 분 타이밍 직전에 바이오 딜을 깎아놔서 일 분 타이밍에 들어오는 바이오 딜을 우리가 덜 아프게 맞았어요. 그죠? 아야, 아야. 자, 샤벳하고 해결해보자. 빠크닥 빠카오. 자, 좋구요. 라즈 빠바바박 빡 좋구요. 일 분 타이밍 직전에 쓰는 것도 뭐 나쁘진 않네요. 그렇게 해서 상대 바이오가 딱 딜이 깎인 상태에서 일 분에 날라오거든. 그거 어때? 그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딜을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고요. 확실히 상대 딜 양을 깎아놓는 홀베보다 좋은, 홀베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네, 홀베보다. 공속 보물 어때요? 한번 해볼까요? 한번 궁금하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퓨바랑 라즈베리랑 둘이 받게 되겠네요. 아까 잘렸던 것 때문에 그러는 거죠? 라즈가 처음 바이오한테 잘리는 걸 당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고 한번 봅시다. 자, 싹! 아, 잘렸어요. 그래도 잘립니다. 이게 동작이 좀 큰데 이렇게 착 자세를 잡고 들어가려고 하는 동작이 좀 커요. 바다 요정 바, 물 깔리는 건 바로 깔려버리고. 그래서 한 번씩 비는데 삼 초는 돼야 안 씹힐 것 같아요. 음, 깃털이 나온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힘겹게 힘겹게 또 이겼습니다만은 삼 초인 게 더 좋나? 삼 초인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오를 찔러서 공격력이 깎인 상태에서 사 초 바이오가, 상대 사 초 바이오가 스킬 쓰니까 그거를 혹시 깎아서 맞을 수 있긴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우유 씁시다. 삼 초가 더 좋아 보이죠? 자, 다시 삼 초를 맞췄습니다. 자, 삼 초입니다. 바이오를 먼저 깎아놨고, 깎아놨지 지금? 깎아놨지? 자, 오, 야, 이거는 꽤 괜찮을 수 있겠는데? 근데 피해 감소 진짜 빨리 끝난다. 자, 좋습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어, 요거 괜찮은데? 영쿠덱 원래 까다로운 상대거든요. 특히 저하고 동급인 마스터 이에 있는 이런 영쿠덱 까다로워요. 근데 어? 잘 상대해내는데? 이런 느낌 받았습니다. 자, 몇 판 더 가볼게요. 마스터 이. 진짜 홀베랑 라지랑 등급 바꿔야 될 정도인 것 같아. 자, 갑니다. 빠바바바박 하고 거기서 우리가 어? 뭐야?
우리 기절이 먼저 들어갔네. 빠바바바바박! 공격력 감소, 공격력 감소 끝났어요. 근데 아, 타이밍이, 자, 빠바바바바박 공격력 감소 팍, 아, 삭, 빠바바바바박. 자, 샤베상을 찔렀어요. 잡아버렸는데 찔러가지고 뭐 어떻게 된 좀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으면서도 이 정도 잘하는 거면 기가 막힌 타이밍을 잘 맞추면 어 되게 좋겠는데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살짝 안 맞는데 왜 자꾸 이기지? 승률 나쁘지 않아요. 자, 빠바바바바박 때리고 맞았. 자, 방, 방금, 방금 먹혔다. 그죠? 상대 바이오가 첫 번째 타격할 때 딜 깎인 상태로 때렸어요. 자, 또 한 번 찌르고 또다! 또 깎인 상태에서 맞았어요. 이번엔 좀 잘 맞아 떨어졌죠. 그죠? 바다 요정 딜이 깎인 상태에서, 자, 또 갑니다. 빠바바바바박! 공격이 깎, 또! 또 깎아놓고 맞았어요. 근데도 왜 아프지? 비슷하노, 딜이. 근데도, 씨. 뭐 버그 있나, 뭐. 어? 또 빠바바바바박! 자, 또! 또 깎아놓고 맞았어요. 또 깎아놓고. 계속해서 깎아놓고 맞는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고 있네요. <laughs> 근데도 지고 있네요. 아, 아하, 근데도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방금 어 알겠어. 그래, 네가 딜을 깎아놓고 맞는 거 알겠는데 그거나 딸크가 아군한테 피감 두 개 씌우고 맞는 거나 내나 같은 거 아니야? 이런 거지. 어? 라즈베리가 바이오 딜 깎아놓은 거나 상대 딸크가 자기 아군 약한 애들한테 피감 씌운 거나 뭐 효과는 크게 다르지 않았다, 그런 느낌이고, 이번에 나온 신캐들이 좋긴 좋은 것 같은데 기존의 애들을 많이 해치지는 않았네요. 그런 느낌 좀 듭니다. 그렇게 하려고 한 것 같고. 자, 그렇게 우유로 바꾼 구스는 다시 행복을 되찾았다고 하는데, 예, 아까 그 사십만 원짜리 그 밥집에 식당에 이제 여자친구랑 가가지고 싸우고 막 머리 잡고 어, 하다가 결국에는 다시 동네 우리 지하상가 밥집, 덮밥집, 어? <laughs> 지하상가 덮밥집에 그 우유를 한 잔씩 줘요. 우유 한 잔씩 주는 그 덮밥집에 갔거든. 아, 우리 행복이 여기에 있었구나.
이렇게 쉽게 우리 행복이 여기에 있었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면서 정말 어, 다시 행복을 되찾았달까? 뭐 그렇죠. 어쩌면 이거는 아주 좋은 교훈일 수 있습니다. 어, 사십만 원짜리 비싼 어떤 레스토랑보다 여자친구와 함께 가던 지하상가 덮밥집이 더 아름다운 식사일 수 있다는 거. 예, 어, 단돈 칠천 원에 인당 칠천 원으로 먹었거든요. 그래서 만 사천 원에 먹은 이 한 끼 덮밥이 어, <laughs> 그, 어, 잠깐만. 어, 자, 요거는, 예, 질 수 있겠습니다. 요거는 질 수 있어요. 상대가 센 겁니다. 이런 거는 상대가 센 거야. 어, 아까 홀리베리 치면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고 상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희망 있는데요. 자, 여기서 자, 요번 바이오 데미지 중요해요. 이번 바이오 데미지! 자, 두 번의 힐 해주면서 아, 아슬아슬합니다. 아, 요거 자, 샤베스 한 거가 요걸 팍 때리고 바닥 팍 그닥 트잡으잖아. 어? 야, 홀베야. 홀베가 뭐 그나마 공속덱은 좀 잡는다는 얘기가 있지만, 음, 공속덱은 우유도 잘 잡아요. 우유도. <laughs> 자, 아이언님 오 달러 후원 감사합니다. 팔천 원짜리 고급 국밥 오십 그릇. 예, 오십 그릇이 우리 홀베였는데 국밥 오십 그릇이 낫다. 이렇게 오늘 결론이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결론이고 정말 음, 해피엔딩이지 않나. 어, 왜냐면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었다. 바로 내 앞에 우리 집 앞 지하상가 국밥집 혹은 덮밥집에 행복이 있었다. 그 멀리에 인당 십만 원씩 하는 그런 비싼 레스토랑에 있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아주 교훈을 주는 어, 그런 게임이에요. 여러분 참 좋죠? <laughs> 행복은 가까이. <laughs>
예뻐졌구나. 몰라볼 만큼.